안녕하세요. 박미숙 강사입니다. 오늘은 인생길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인생길. 여러분들은 여러분의 인생길을 어떻게 생각하고 계십니까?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려운 일도 있고 힘든 일도 있고 또 슬픈 일도 있고 기쁜 일도 있습니다. 이러한 여러 가지의 희노애락에 의해서 우리가 삶을 살아가게 되죠. 그런 삶 속에서 내가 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가는지에 대한 생각을 구체적으로 여러분 하고 살아가십니까? 아니면 힘들고 어려운 일이 생길 때마다 스스로 후회라고 하고 또 한탄을 하면서 삶을 살아가고 계신가요? 그런데 이제 보통 사람들을 보면 자기 인생이 어떻게 가야 하는지, 또 어떤 방향으로 가야만이 되는지에 대한 생각을 또 그러한 것을 모른 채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에 여러 가지 이런 우여곡절을 갖고 우리가 삶을 살아가죠. 힘들 때도 있고 좋을 때도 있고 아플 때도 있고 행복할 때도 있고 또 어려울 때도 있고 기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우여곡절 속에서 우리가 삶을 살아갑니다. 자, 이렇게 살아가는 이것이 시간이에요. 시간. 이렇게 사는 삶이 저 같은 경우는 50대니까 50대인 사람도 있고 60대인 사람도 있고 30대, 20대인 사람들도 다 있겠죠. 자, 이렇게 살아가는 이 사람들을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항상 무엇을 하느냐? 후회라는 것을 항상 한다는 겁니다. 아, 나 좀 더 잘 살걸. 나 왜 이렇게 잘 못 살고 있지? 나 왜 이렇게 하는 일이 잘 안 될까? 내가 이렇게 좀 잘하고 싶은데 이게 좀 잘 되지를 않아 라는 생각들을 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각자의 삶을 살고 있는 이 사람들을 거꾸로 여러분 반대로, 나이를 반대로 한번 볼게요. 반대로 물으면 20대인 사람들에게도 어떻게 살았어요? 지금 인생이 어떻습니까? 라고 질문을 하면은요, 무엇이라고 얘기하냐면 후회라고 얘기를 합니다. 아, 저 후회돼요. 그러면서 내가 이렇게 후회할 수밖에 없는 것은요, 이러이러이러해요. 무엇 때문에 그래요. 스스로 무엇을 한다? 합리화를 합니다. 누구 탓을 또 하죠. 그리고 자기 스스로 또 무엇을 한다? 확증 편향해서 살아갑니다.
하물며 20대, 30대들은 더 많이 살지 않았기 때문에 고정되어져 있는 생각이 덜할 텐데도 불구하고 그런 얘기들을 합니다. 자, 여러분들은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내 이 인생길이 어떠신가요? 좋은 쪽으로만 행하고 있습니까? 근데 보통 사람들은요, 다 무엇을 좋아한다? 좋은 길만 원합니다. 일이 술술술술 풀리기만을 원하죠. 내가 하는 일마다 잘 되기만을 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좋은 길, 내가 일이 술술술술 풀리고 어렵고 힘든 것을 하지 않고 술술 잘 풀리기 위해서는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여러분 아십니까? 그것은 여러분, 배움으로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야 돼요? 성장을 시키셔야 됩니다. 배움으로 성장을 해야만이 여러분 이 곤두박질 쳐 있을 때, 힘들고 어려웠을 때 이때에 후회라고 하는 것을 갖기보다 무엇을 생각하게 되는지 아십니까? 이렇게 힘들었다라고 생각한 이 역경들을요, 아, 내가 성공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겪는 거야 라는 마인드가 바뀌게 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배움을 통해서 내가 성장했기 때문에 내 생각의 가치가 달라지게 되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 배움과 성장이라고 하는 것이 없이 살게 되면 세상이 원하는 대로 삶을 살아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렇게 사는 거야, 인생은. 인생 뭐 있니? 남들이 그렇게 해. 애들은 그렇게 키우는 거래. 그냥 이렇게 맞추어서 사는 거야. 그게 인생이지. 라고 얘기들을 합니다. 배움을 가져서 성장하지 않은 사람의 말들을 내 인생길에 끼워 맞추어서 그게 내 인생인 것처럼 하고 삶을 살아간다는 거죠. 배움이 왜 이렇게 중요하냐. 공자님께서도 그러셨죠. 내가 살아가는 내 인생길은 내 스스로가 살아가지 않으면 그것은 내 인생이 아니라 다른 사람의 인생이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2500년 전에 그분은 30에 이립을 하시고 또 불혹의 나이를 맞이하고 또 지천명인 50세를 넘어서 또 기가 순해지는 이순의 나이까지 삶을 그렇게 자기 자신의 삶을 이루면서 당신의 삶을 살아가신 분이죠.
그분도 그렇게 삶을 살아가셨는데 우리는 언제까지 힘들고 어려움이 있을 때 이 역경의 늪 속에 빠져들어서 우리가 살아야 할까요? 이렇게 살지 않기 위해서는 무엇을 해야 된다? 배움으로 내 자신을 성장시켜야 한다는 겁니다. 배움과 성장을 하다가 보면은요, 어려운 역경이 왔을 때 당연하다라고 생각도 하지만 이 역경을 한 계단 한 계단 올라가야 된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성공을 할 수 있다라는 생각들을 합니다. 무엇을 통해서요? 배움을 통해서 성장된 내 모습에서 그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이 배움과 성장을 갖고 있다 보면 자기 자신의 인생 길은 어떻게 갈까요? 스스로가 무엇을 만들어요? 꽃길을 만듭니다. 스스로가 꽃길을 만들고 멋진 벽화를 만들어내면서 갑니다. 그런데 보통 사람들은요, 스스로 벽화가 내가 할 수 있다는 생각, 만들어낼 수 있다는 생각을 한다 못한다? 그것을 못한다는 겁니다. 그냥 한탄과 후회, 다시 한번 볼까요? 후회라는 것으로 자기 자신을 치장합니다. 그리고 합리화로 자기 자신을 포장을 하죠. 그리고 확증 편향으로 자기 자신을 고정화로 만들어버립니다. 이렇게 삶을 살아가는 이 사람의 인생 길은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어진지 여러분 눈에 보이시죠? 스스로 이립하지도 못했기 때문에 경제적으로도 이립도 되어져 있지 않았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남들이 만들어 놓은 이 꽃길, 이 벽화를 보고 여러분, 와, 대단해. 저 성공자는 정말 멋진 것 같아 라고 말로 할 수 있는 게 아니죠. 그들은 그것을 만들기까지, 그 꽃길을 만들기까지 무엇을 했습니까? 그들만의 수고와 아픔과 이겨내는 힘을 만들었기 때문에 그게 결과로 나타내진 거죠. 우리의 인생 길은 곤두박질 칠 때마다 자기 자신을 역경을 이겨내는 게 아니라 그 구덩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이겨내는 힘을 키우면서 또 자기 자신을 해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라도 자기 자신은 무엇을 해야 된다? 배움으로 성장을 해야지 된다는 겁니다.
우리가 언제까지 남들이 세상은 그렇게 사는 거야, 세상 뭐 있어, 이렇게 말하는 그 톱니바퀴 속에서 언제까지 도대체 누구한테 배웠길래 그 삶으로 우리는 계속 살아가야 할까요? 이제는 그 자리에서 스톱! 더 이상은 내 인생을 내가 만들어갈 수 있는 나의 이 인생 길을 그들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내가 벽화를 만들고 꽃길을 만들 수 있는 우리들이 돼야 되지 않을까요? 여러분의 인생길은 어떤 인생길이십니까? 잘된 인생길로 여러분 가고 계십니까? 아니면 계속 떨어져 있는 이 인생길로 조금 있으면 나아지겠지, 조금 있으면 괜찮을 거야 라고 스스로 합리화를 하면서 자기 자신의 이 뇌에다가 세뇌를 시키면서 살아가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자, 그 자리에서 이제는 벗어날 때입니다. 딱 한 번 사는 내 인생길, 나의 인생길을 내가 만들어서 나아가는 삶을 여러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다음 시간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